자, 우리 전압 강하 및 전력 손실하면서, 자, 표준전압, 허용오차, 주파수 다 봤죠? 우리가 자, 표준전압 및 허용오차인데, 표준전압이 백십 볼트는, 자, 백십 볼트 상하로, 자, 허용오차가 육 볼트 이내, 이백이십이면은 십삼 볼트, 삼백팔십 볼트면 삼십팔 볼트 이내면, 자, 양호한 것으로 간주. 주파수는 육십 헤르츠 쓰고 있죠. 자, 상하 영 점 이 헤르츠 이내면, 자, 우리가 인정해준다. 뭐 그런 관점이고. 우리도 이 단상 이선식 제가 아주 강조 많이 하죠. 단상 이선식 전압 강하 쓸 때. 우리가 어차피 전압 강하는 I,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다. 단상 이선에서 제가 항상 강조한 게 뭐예요? 앞에 이를 곱할 거냐, 이를 안 곱할 거냐, 지금 그런 이야기. 우리 단상 이선식은 몇 가닥을 쓰는 방식이에요? 두 가닥을 쓰는 방식. 그러면 전압 강하도 두 가닥을 다 계산해 줘야 돼. 근데 차이점이 요 R하고 X는 몇 가닥 거? 한 가닥의 저항과 리액턴스가 주어진 경우에. 그러면 한 가닥의 저항과 리액턴스 주어지고 우리는 두 가닥을 다 계산해야 되니까 반대 이를 곱해야 되죠. 근데 얘는 이가 없어졌단 말은 안으로 곱해져 들어간 꼴이니까 R하고 X는 자, 몇 가닥이다? 두 가닥 전체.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꼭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그러면 단상이선식에서 송전단 전압을 쓰라가면은 <clears throat> 송전단 전압은 수전단 전압에다가 뒤에 전압 강하 다 하죠. 근데 한 선의 저항이 나오면 이가 곱해진 전압 강하. 한 가닥이나 말이 없으면 이가 안 곱해진 전압 강하식을 뒤에다 붙여주면 되고, 우리 삼상은 뭐만 붙입니까? <clears throat> 루트 삼을 붙여주면 된다. 요 삼상은 얘보다 훨씬 더 잘 나오죠. 대부분 시험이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삼상이야. 단상이 한두 문제 들어와 있으니까 그것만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 된다. 자, 삼상에서 전압 강하 루트 삼 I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 여러분들 이식 변형하식 뭐죠? 브이알분의 P R 플러스 X, 자, 탄젠트 세타. 필기 때부터 여러 번 강조했어요. 지금 여기 써진 거이 또는 밑에다가, 자, 여기 꼭 기억을 하셔. 그러니까 삼상에서는 전압 강하를 이렇게 두 가지로 쓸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제가 언제 쓰면 서로 좋다겠나요? 전류가 주어지면 그냥 위식 쓰면 돼요. 근데 문제 풀라기 때문에 전류가 안 주어졌어. 전력이 주어졌다. 아래식을 쓸란다 계산하시고. 자, 여기에서 나머지가 일정하다면 전압 강하와 전압은 반비례. 이거 여러 번 들어봤죠? 또 이 식에서 전력도 구하라겠죠, 제가. 자, 두 개 곱하고 얘로 나누면 전력 구할 수 있네. 자, 이 곱하기 브이알. 자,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 저희가 수전전력이야, 수전전력. 자, 시험에서 자주 나온 거 봤어요. 그리고 반드시 얘네들은 단위가, 기본 단위가 와트라, 와트. 킬로와트로 물어봤다. 곱하기 십에 삼승을 해라. 이것도 다 들어봤고. 자, 송전단 전압 표현할 때 수전단 전압에다가 전압 강하 다 하죠. 기존식, 변형한 식 두 가지니까 이것도 자, 여러 번 이야기한 거예요. 자, 전압 강하율도 봤죠? <clears throat> 여러분들 우리 전압 강하율 원래 식이 어떻게 되죠? 자, 브이알, 브이에스 마이너스 브이알. 자, 곱하기 백. 수전단 전압을 기준해서 송전단에서 수전단 전압을 빼보면 중간에서 전압 강하가 얼마가 나왔는지 백분율 표시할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 분모는 브이알로 그대로 가고요. <clears throat> 자, 송전단에 수전단 뺀 게 전압 강하 이니까 요 이 자리에 요렇게 넣어도 되지만 변형된 식 넣어도 되죠. 변형된 식 꼭 기억해야죠. 아까 브이알분의 뭐다? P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 곱하기 백. 정리하면 브이알, 브이알이니까 브이알의 제곱 P R 플러스 X 자, 탄젠트 세타 곱하기 백이다. 자, 여기서는요, 시험으로 본 게 얘죠, 얘. 수전전력을 구하라고 돼요. 수전전력. 두 개 곱합니다. 자, 입실론 곱하기 브이알의 제곱. 자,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 이때 주의할 게 제가 뭐라 했나요? 여기 들어가는 값 있죠? 여기 백 있으니까 나눴을 거야. 여기 나누기 백 한 값을 넣고, 자, 기본 단위 아까 뭐다? 와트예요, 와트. 자, 킬로로 물어봤다. 십에 마삼승, 자, 킬로와트. 자, 수업할 때도 이제 제가 과정들 한 번씩 딱 써줬는데, 자, 결론을 좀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면서 문제를 풀어보셔라.
전압 변동률은 뭐 기기 때부터 했으니까 제가 아, 나고는 넘어가겠습니다. 자, 전력 손실과 송전전력과 전력 손실도 여러 번 이야기했죠. 자, 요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과정들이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얘 때문에 하지, 얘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중요한 것만 써봅시다. 자, 오른쪽 위에 우리 송전전력은 자, 전압과 제곱의 비례. 필기 때 배웠죠. 자, 왼쪽에서 두 번째 손실은 전압과 제곱의 반비례. 자, 전선의 단면적 있나요? 오른쪽에서 두 번째죠. 전압의 제곱의 반비례. 자, 전압 강하. 아까 V분의 일, 강하율 V 제곱분의 일. 제가 이 다섯 개를 먼저 쓴 게 뭐냐면은, 물론 이제 전력 손실률도 배웠어요. K. 자, V 제곱분의 일이다. 이 식에 다 V 들어왔죠. V. 승압을 왜 하냐? 전압 승압을. 전압을 높여주면은 제곱에 비례해서 전력을 많이 보낼 수 있다. 자, 전압을 높이면 제곱에 반비례해서 손실 줄인다. 자, 전압을 높이면 제곱에 반비례해서 전선의 단면도 줄여주니까 그만큼 경제적이다. 자, 다 올리죠. 각종 손실들은 다 줄일 수 있다. 지금 그러냐. 그러니까 결론은 손실은 줄이면서 전력은 많이 보내면서 전선의 단면적까지 찐다. 줄일 수 있어서 좋다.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자주 나온 게, 자, 손실하고 역률 관계도 꼭 알아야 되죠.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자, 일관계. 자, 그럼 우리가 콘덴서를 투입해서 역률을 뭐 했다? 개선, 손실 뭐 한다? 줄일 수 있다. 여러 가지 관계를 보면서 말로 된 문제든, 자, 뭐, 계산하는 문제든, 자, 여러분들 대비를 좀 하셔라, 이런 이야기. 자, 내용이 자, 일단락이 되는데, 자, 여기는 이제 다음 시간부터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